안녕하세요. 조현승입니다. 여러분 야구 좋아하시나요? 네, 저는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 그래서 야구하고 관련된 책을 하나 소개시켜, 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제목이 우리나라 책에서 번역된 거는 괴짜 야구 경제학이라고 소개가 됐는데 원제는 The Baseball Economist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야구 경제학자 뭐 이렇게 되겠죠. 지은이는 이제 브래드버리라는 교수인데 이 원제하고 우리나라 번역된 제목하고는 많이 다르죠. 제 생각에는 아마 그 괴짜 경제학이라는 그 스티븐 레빗의 괴짜 경제학이 많이 팔렸는데 그것의 후광을 좀 얻으려고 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내용을 보면은 괴짜 경제학하고 일맥상통하는 점이 많습니다. 우리의 직관하고는 전혀 다른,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색다른 인센티브를 찾아낸다는 점에서 보면은 괴짜 경제학하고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죠. 네, 저자인 브래드버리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출생을 했고 현재 케네소 주립대학의 경제학과 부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abermetrician으로도 활동 중인데 이 sabermetrics라는 거를 아시는 분은 아실 테고 또 모르는 분도 있을 텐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통계학적인 방법을 이용하여 야구의 기록을 세분화하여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sabermetrics에서 나오는 내용을 보면 기존의 야구 통계하고는 다르게 정말 야구를 현미경처럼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개념하고는 조금 다른 결론을 끌어내기도 하죠. 아직 sabermetrics를 이제 잘 받아들이지 않는 전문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저거는 모니터 속에서 하는 야구다. 아니면은 뭐 기존에 있던 야구 기록을 조금 더 세분화한 정도의 내용을 마치 굉장히 새로운 것처럼 과대 포장한 것뿐이라고 낮게 평가하는 전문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sabermetrics에 대한 신뢰가 점점 더 상승하고 있고 현재 대부분의 구단에서 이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선수 평가에서 sabermetrics를 굉장히 중요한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자인 그 브래드버리는 이 책 외에 Hot Stove Economics라는 책도 저술했는데 번역돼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이 책에서는 이제 선수들의 저, 하, 그러니까 스토브리그에서 일어나는 일을 쭉 다루고 있는데 특히 선수들의 가치가 어떤 식으로 결정이 되는지, 그리고 계약 과정에선 어떻게 되고 계약 내용은 무엇으로 결정되는지 이런 걸 이제 경제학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죠. 말하자면 노동시장에서 그 노동 공급과 노동 수요가 어떤 식으로 결정되고 또 그 가격 결정, 그러니까 말하자면 임금 결정이죠. 임금은 어떤 식으로 결정되는지를 경제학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 선수 고용과 관련된 법 제도 등도 소개를 하고 있죠. 이게 번역돼서 나오질 않아서 저도 읽어보지는 못했고 아마존에 가보면은 이 책에 대한 리뷰는 읽어볼 수 있습니다.
브래드버리는 이제 뉴욕 타임스와 엘에이 타임스에서 특집 기사로 소개가 된 적도 있었고, 좀 특이하죠. 경제학 교수인데 야구에 대해서 이렇게 세이버매트릭스라는 블로그를 운영을 하면서 야구에 대한 통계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현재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야구 경제학을, 어, 야구 경제학 칼럼을 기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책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이 책의 일 부와 이 부에서는 야구 경기 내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을 경제학적 분석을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리그에서 내셔널 리그보다 몸에 맞는 공이 더 많은 이유, 왼손 포수는 왜 없을까, 도시의 크기와 우승의 관계, 구단의 연봉 총액과 성적의 관계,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등과 같은 주제에 대해서 인센티브라는 도구를 활용한 경제학적 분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제일 궁금했던 게 왼손 포수는 왜 없을까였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상식으로는 왼손 포수는 삼 루 도루를 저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 구-, 왼손잡이를 포수로 키우지 않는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 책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왼손 포수기 때문에 삼 루 도루를 잡는데 더 불리한 거는 굉장히 영향이 미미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왜 없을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왼손 포수는 이제 일단 포수를 하려면 어깨가 강해야 되는데 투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깨가 좋은 왼손, 왼손잡이 야구 선수는 어렸을 때부터 투수로 키우지 포수로 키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른손잡이는 상대적으로 왼손잡이보다 숫자가 많기 때문에 그 투수로도 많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성장을 하게 되는데, 말하자면 희소성 때문에 왼손잡이가 어깨가 좋으면은 일단 투수로 먼저 활용을 한다는 거죠. 네, 이런 분석은 정말 참신했습니다. 뭐 나머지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걸 제가 다 얘기하면은 책을 읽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지나친 스포일러가 될 것 같아서 그 자세한 내용은 안 하고 요 얘기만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부에서는 sabermetrician으로서 바라보는 독특한 시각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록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타율, 홈런 이런 걸 떠올리겠죠. 하지만 sabermetrics를 분석해보면은 그보다는 출루율과 장타율이 더 중요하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투수의 경우 올해의 평균 자책점을 예측을 할 때 전년도까지 기록으로 예측을 한다 그러면은 어떤 변수가 가장 중요할까요? 일반적으로 직관적으로 떠오르기에는 그러니까 인플레이된 공, 그러니까 삼진이나 볼넷, 홈런을 제외한 타구죠. 이 인플레이된 공의 피안타율이 가장 중요한 변수일 것 같지만 실제로 sabermetrics를 통해서 분석을 해보면은 이보다는 전년도 탈삼진 비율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의 일반적인 직관과는 다소 다른 결과죠. 또한 선수의 가치는 단순히 선수의 성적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각 팀별로 처한 상황에 따라 달라지게 된다는 점도 밝혀내고 있습니다.
즉, 팀별로 일 승이 가져다주는 수익이 다르기 때문에, 일 승이 가져다주는 수익이 각 팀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선수라도 각 팀에 가져다 줄, 가져다 줄 수 있는 수익이 다르고 이에 따라서 선수의 가치는 팀별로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어떤 특정 선수가 있다 그러면은 그 선수의 가치는 어느 구단에게 있어서나 보기에나 다 비슷할 것 같죠. 실제로 우리나라 야구에서는 약간 이런 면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각 팀별로 처한 상황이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구단 연고지에 따라서도 다르고 구단이 처한 성적에 따라서도 많이 다른데, 그럴 경우에 어떤 팀에서는 상당히 큰 금액을 베팅을 할 수 있어도 어떤 팀에서는 그렇게까지 많은 금액을 베팅을 할 인센티브가 없어지게 된다는 거죠. 결국은 선수를 스카우트하고 선수에 대한 연봉을 지급하는 거는 팀별로 다 상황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수의 값어치도 팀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는 겁니다. 사 부에서는 메이저리그를 하나의 기업으로 보고 과연 메이저리그가 야구라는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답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기업만이 존재하는 시장이므로 대부분의 독자들은 아, 메이저리그가 야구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라고 답하기가 쉽겠죠. 그러나 저자는 메이저리그가 과거 다른 야구 리그와 치열한 경쟁에서 승리한 리그이며 현재의 가격, 그러니까 가격이라는 거는 경기 그 티켓을 말하는 거죠. 그 입장료. 이것을 분석해 보면 소비자들은 경쟁 시장과 같은 수준의 후생을 누리고 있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언뜻 잘 이해가 가지 않죠. 저게 독점이 아니라니 무슨 말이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현재, 현재 상태에서 시장에 존재하는 기업이 하나밖에 없다는 이유로 해, 그 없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독점 가격이 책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뭐 이거는 경제학을 배운 사람이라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인데요. 현재 메이저리그도 독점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은 경쟁 시장에서 일어나는 결과와 거의 같은 수준의 후생을 누리고 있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네, 이 괴짜 야구 경제학은 음, 재밌습니다. 정말 가볍게 읽기에 좋고 또 여기 나오는 경제학 이론들을 갖다가 잘 모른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은 이제 잘 이해가 안 가면 건너뛴다 해도 전체적인 책의 그 맥락을 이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읽으면서 즐길 수 있는 책이고 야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야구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한 것 같긴 하네요.